안녕하십니까. 11월 첫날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새롭게 도마동교회 성도가 되기로 결심한 믿음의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조속으로 제법 날씨가 쌀쌀해져 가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말씀의 제목은 너희는 생각하라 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주제 성경절로 히브리서 10장 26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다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못난 우리를 온전케 온전한 아들 되게 하기 위하여 친히 죄가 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 하늘 아버지의 이름을 생각만 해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 앞에서 이제 어떠한 흉악한 죄라 할지라도 깨끗이 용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결케 되었으니 이제 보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의 피로써 온전히 아들이 되었으니 이제 우리는 자유롭고 담대하게 하늘 우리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은혜, 곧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도 갈바리 십자가 예수의 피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짐짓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혹시 우리는 아닌가요? 만약 우리가 그러하다면은 하늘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힘드시고 애가 타시겠습니까? 그런 우리를 보시고 아버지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눈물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눈물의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새벽의 말씀인 것입니다. 갈바리 십자가 예수의 피는 어떤 부정이라도 모두 깨끗하게 정결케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의 그 피를 빙자하여 짐짓 죄를 범한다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나도 큰지라 우리의 어떤 죄, 그 어떤 악과 허물이라도 모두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빙자하여 알면서도 짐짓 죄를 범한다면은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을 뿐이라고 히브리서 10장 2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무섭고 두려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만으로도 무섭고 두려운데 하나님은 하물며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고 하시면서 아예 쐐기를 박아버리십니다. 모세의 법을 범하여 폐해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법을 짐짓 범하면 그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무겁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은 눈물 젖은 목소리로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생각하라. 애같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죄는 다 용서해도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하면 그 죄는 용서를 받을 수 없다 하시는 것만 같으니 이제 우리는 어찌해야 할까요? 복음을 이미 다 알면서도 짐짓 죄를 범하여 언약의 피를 부정하는 것으로 여기시니 다른 죄는 모두 다 용서하여도 그 죄만은 도저히 용서를 하실 수가 없으신 것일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 용서받지 못할 죄가 어디 있겠습니까? 언약의 피의 속죄에서 제외되는 죄는 결코 존재하지 않은 것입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골로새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알면서도 짐짓 범하는 우리의 그 죄까지도 용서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십자가에 못이 박히셨으니 하나님의 은혜는 진실로 한도 끝도 없습니다. 바로 그 은혜의 하나님께서 왜 그런 두려운 말씀을 하셨을까? 왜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 말씀하신 것일까? 그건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히브리서 10장에서는 그 특별한 죄를 일컬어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죄라 부르고 있습니다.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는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짐짓 죄를 범하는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짓더라도 7번, 70번 뿐만이 아니라 영원토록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밤이나 낮이나 우리 마음 문 밖에 서서 애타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집스럽게 애타게 우리를 향해 부르는 그 음성을 거절하면 그 소리는 점점 더 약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그 음성을 고집스럽게 짐짓 거절하고 또 거절하고 또 거절하면은 하나님이 아무리 목이 터져라 부르셔도 우리는 마침내 그 음성을 듣지를 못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죄가 바로 성령을 거역하고 모독하는 죄이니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도마동교회 성도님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음성을 거절하지 말고 순종함으로, 즉시 순종함으로써 예수님께로 나아가십시다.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만 한다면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은혜의 성령께서 우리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펴고 돌이켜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어떤 죄와 악이라고 할지라도 예수의 피로써 모두 속죄를 받지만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하면 그 죄는 속죄를 받을 수 없다 하시는 것만 같으니 알면서도 짐짓 죄를 범하는 우리는 이제 어찌 해야만 할까요? 하나님의 엄숙한 이 말씀을 생각하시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하실 제목은 우리 새로 도마동교회로 오신 성도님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환절기라 환우분들이 꽤 있습니다. 환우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도마동교회 영적인 부흥과 성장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주님의 날개 아래 저희 성도님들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저희를 애타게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저희 도마동교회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깊이 생각하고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음성대로 주님께서 저희에게 베푸신 은혜를 나누는 오늘 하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날씨가 추워져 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개인기도 드리시겠습니다.